재밌는 아이디어라면 <laughs> 호두가 분명 신박한 의견을 내놓을 거야. 자, 처음엔 호두로 하자.
아, 누가 내 이름을 부른 것 같은데? 아, 페이몬이랑 여행자 그리고 향릉이잖아?
그래, 왜 호두를 잊고 있었지?
무슨 꿍꿍인데? 나한테 뭐 부탁할 거라도 있는 거야?
호두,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좋아하는 음식이라. 갑자기 모르니까 대답하기 어렵네.
아, 호두가 대답을 못하다니 말도 안 돼.
아무리 입심 좋은 새라도 문 닫고 쉬는 시간은 있잖아. 나도 똑같아.
새한테 문을 닫고 쉰다고 말할 수 있는 거야?
그래, 깊게 생각할 거 없어. 그냥 좋아하는 요리만 말해주면 돼. 지금 여론조사 중이거든.
알겠다. 새로운 요리를 만들려는 거지? 그럼 너무 이상한 건 만들지 마. 새우만두를 곁들인 생선 전골도 충분해.
생선 전골이랑 새우만두? 엄청 평범한데?
평범하기도 또 평범하지 않기도 해. 봐봐. 생선 전골은 뜨겁고 매워서 동적인 요리인데 거기에 새우만두를 더하면 정적인 요리가 된다고. 이해가 돼?
동적인? 동적인 요리라. 나 만들 줄 알아! 슬라임 미끈미끈.
그런 게 아니라 요리는 다 각자 고유의 분위기가 있어. 봐. 오감 모두를 자극하는 생선 전골의 붉고 매운맛. 이런 걸 보고 동적이라고 해. 반면 투명하고 담백한 새우만두는 정적인 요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동적인 음식과 정적인 음식을 조합하면 서로를 더 돋보이게 해줘.
무슨 궤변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동적인 것과 정적인 것은 잘 어울리고 서로를 돋보이게 해준다.
아, 알 것 같아! 고기와 야채의 달고 짠맛이 서로를 보완해주는 거지?
정답! 다만 꼭 단 음식이 있어야 하는 건 아니야. 나처럼 몸 생각하는 사람은 단 걸 잘 안 먹거든.
그렇구나. 아무 말이나 한 건 줄 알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어. 역시 호두야. 고마워.
아무 말 대잔치라면 이야기꾼 아저씨도 호두는 못 이기지.
어? 뭐, 칭찬으로 들을게. 오, 역시 넌 알아들었구나. 천지 만물, 생로병사, 단짠 맵짠엔 다 나름의 규칙이 있어. 아는 사람은 안다고.
여행자도 공감하는 것 같으니까 한번 고려해볼게.
호두한텐 거의 다 물어본 것 같은데 이제 불복녀로 갈까?
불복녀라. 거기서도 분명 재밌는 대답을 들을 수 있을 거야. <laughs> 아, 여러분이군요. 무슨 일이시죠?
귀한 손님이군. 오늘은 한가한가 봐. 으아, 백출 목소리가 왜 이래? 이봐, 목을 보라고. 아, 장생 목소리였구나.
<laughs> 약을 지으러 오신 건가요?
아니, 그냥 얘기하러 왔어. 음식에 관한 것 좀 물어보려고.
제가 요리 대회에 참가하려고 하는데 두 분, 아니 세 분! 각자 제일 좋아하는 음식 좀 말씀해주세요.
<laughs> 이 친구 말을 참 예쁘게 하네. 그런 거라면 도와줄 수 있지.
좋아하는 음식이요? 하나같이 다 맛없죠.
치치는 미각에 문제가 있어서 맛을 못 느껴요. 그러니까 너무 개의치 마세요.
괜찮아요. 알고 있어요. 그래도 치치야, 선호하는 건 있지 않아? 넌 어떤 느낌의 음식을 좋아하는지 궁금해.
느낌.
식감? 식감이라면 있어요. 차가운 코코넛 우유요.
코코넛 우유는 음료라서 참고하기 어렵겠네.
여러분은요? 어떤 요리를 좋아하세요?
난 그냥 잘 넘어가는 고기 요리면 다 좋아.
저도 비슷해요. 약을 지으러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노인이나 아이들인데 그분들은 큰 조각의 고기나 해산물은 삼키거나 소화하기 어렵거든요. 음식을 좀 더 작게 조리한다면 훨씬 좋지 않을까요? 또 감기에 걸린 분들은 인후통으로 기름진 음식은 피해야 하죠. 전 보양도 하실 겸 그분들에게 국물 요리를 추천하는 편이에요.
아, 약선 요리 같은 거요?
약선 요리는 싫어요.
<laughs> 죄송해요. 제 생각이 너무 편향됐죠? 요즘 약을 지으러 오시는 분들이 늘어서 생각이 많아졌나 봐요. 아마 요즘 날씨 변화 때문이겠죠?
<laughs> 그럭저럭 괜찮은 얘기였어. 나에 맞고 노인과 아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요리. <laughs> 좋은 선택 같아.
약선 요리는 가정식보다 영양의 균형을 더 중요시해. 평소엔 이런 거 신경 안 썼지만 이번엔 대회니까 맛과 영양 모두를 챙기면 가산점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의미가 있으면 더 좋아요. 다들 좋아할 거예요.
아주 유용한 의견이네. 다들 고마워요.
벌려. 도울 수 있어서 나도 좋아요.
의사 선생님의 관점은 또 다르네요. 많은 걸 깨달았어요.
별 말씀을요.
조언을 잘 새겨듣는 걸 보니 넌 좋은 요리사구나. 향릉은 요리 연구에 진심이라 모든 신경이 다 거기에 쏠려 있거든.
히히, 다들 취미 하나씩은 있잖아요. 제 취미는 요리예요. 원래는 혼자 고민했는데 이번엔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었으니 색다른 결과물이 나올 것 같아요.
헛걸음은 아니었단 거지? 다행이야. 자, 그럼 이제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러 가자. 기발하고 시민들의 각도에서도 생각해줄 수 있는 사람. 아! 다음은 좀 까탈스러운 사람이 좋겠네.
코코넛 우유 마시고 싶어요.
응? 여행자랑 페이몬, 그리고 향문까지?
다들 오랜만이네.
야, 무슨 바람이 너희를 여기까지 오게 한 거지?
무슨 일 있나요?
바닥에 저 엄청 큰 돌덩이는 또 뭐야? 말하자면 길어. 어쨌든 분명히 말해두는데 이 정체불명의 돌덩이는 내가 처리합니다. 둘 다 불만 없죠?
네 일처리는 언제나 빠르고 정확하잖아. 네가 맡아주면 나야 안심이지.
그 말, 내 능력은 믿을 수 없다는 건가?
응? 비바람에도 장소불문 발에 불이 나게 뛰어다니는 각청이랑 넌 다르지. 그리고 이번 일에 신경도 안 쓰더니 뭘 그렇게 따져?
<laughs> 그냥 해본 말이야. 네가 그렇게 꼬집어서 날 나무라는 바람에 여행자 일행 모두가 얼어붙었잖아? 그럴 리가. 이 돌덩이가 궁금한 거 맞지? 그럼 여기 대항해가 북두 선장이 소개해줄 거야.
이 사람이 뭐 좋아? 꽤 큰 돌이지? 표면이 매끄러운 게 꼭 속에 무슨 보물이라도 있는 것 같아.
이건 어민들이 얕은 바다에서 건져 올린 거야. 오랫동안 물속에서 침식되다 보니 이런 모양이 되었겠지.
개인이 소유할 수 없는 물건이니 공공기관에 맡기는 수밖에. 우리 쪽에 두면 그들도 안심될 거야.
돌덩이 안에 뭐가 있는데?
무기에 곤봉까지 써봤는데 깨지긴커녕 금도 안 갔어. 보이는 것처럼 간단한 돌덩이는 아닌 것 같아. 무기로도 안 깨지는 돌덩이라 대단한걸!
뜻밖에도 각청이 이 거대한 돌덩이를 신경 쓰길래 처리를 맡기기로 했어.
이런 건 나중에 말하고 너흰 여긴 누굴 찾아온 거야? 아, 우린 너희 모두를 찾아왔어.
설마 무슨 엄청난 일이 생긴 건 아니지?
아, 아니에요. 페이몬이 너무 과장한 거고 사실은 여러분의 음식 취향을 들어보려고 온 거랍니다.
음식? 갑작스러운 질문인걸.
내 입맛은 단순한 편이야. 정교, 간단, 담백, 섬세. 이거면 돼.
그게 단순한 건가?
내 요구사항을 네 단어로 요약할 수 있으면 단순한 거 아니야?
바다에서 몇 주만 살면 네 사치병 따위 쏙 들어갈 거라 장담하지.
북두 언니는요?
나는 신선하고 따뜻한 요리면 다 좋아. 매운맛까지 더하면 금상첨화고.
안주는 어때?
<laughs> 무조건 좋지.
난 역시 해산물이 좋아.
해산물이랑 뜨거운 음식, 그리고 정교, 간단, 담백, 섬세. 아니야! 여행자, 너 황금 새우볼 알아?
어? 내가 좋아하는 건데.
새우살을 깨끗이 씻고 아주 얇게 썬 감자채로 감싼 후에 기름에 튀겨서 만드는 건데 꽤 손이 많이 가는 요리야. 정교한 모양의 담백한 향기. 접시에 올려놓으면 간단해 보이지만 솜씨는 섬세해야 하니까 은광님의 네 가지 요구사항에도 부합하지.
원래 요리의 진정한 의미는 아, 그 뭐더라? 아, 변해도 본질은 달라지지 않는다고 하잖아. <laughs>
바로 그거야. 황금 새우볼은 아름다움과 맛을 겸비한 아주 훌륭한 요리야.
알겠다. 각청은 황금 새우볼을 좋아하는구나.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laughs> 답 나왔구먼. 뭘 그래?
자, 세 분의 의견은 잘 들었어요. 다들 고마워요. 잘 참고할게요.
참, 여행자랑 페이몬, 너희 다음 약속 있어? 너희랑 이 돌덩이에 대해서 조사해보고 싶은데.
우리 전공이지. 우리가 바로 최고의 수사 전문가잖아. <laughs>
그래. 어민들에게 공식적으로 상황을 설명해야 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내가 좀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최고의 조력자를 찾아 직접 조사해보려고. 축월절의 유래는 너희도 대충 알고 있겠지만 난 이 명절에 대해서 좀 다른 의견이 있어. 우리 할아버지가 리월의 전통 문화를 연구하는 학자거든. 할아버지의 메모를 보면 리월엔 조왕신이 있었고 사람들은 특정한 시기에 이 신을 기렸던 것 같아. 조왕신에 관한 서적은 워낙 희귀하기도 하고 내용도 헷갈려서 조왕신을 암왕제군이라고 하는 학파도 있고 아예 다른 인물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 또 민간 설화도 있는데 옛날 사람들이 조왕신의 감시를 찾았더니 신상은 없고 겉이 반들반들한 거대 바위만 있었다고 하더라고. 그 거대 바위는 운송하다가 분실돼서 지금까지 행방이 묘연하다던데 이 돌의 특징이 그 소문의 돌과 비슷해서 말이야. 어쩌면 저게 그때 사라졌다는 그 돌일지도 몰라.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고문서를 연구하신 끝에 조왕신을 기렸던 기념일이 조신절이라 불렸을 거라는 가설을 제시하셨고 조신절이 어쩌면 축월절의 원형일지도 몰라.
이걸 입증하려면 우선 조왕신의 실체를 알아내야 해. 제군께서 떠나신 지금 리월은 인간이 다스리는 시대에 접어들었고 난 후손으로서 제군처럼 리월의 문화와 전통을 중시할 거야. 그래서 이 일을 내가 해야 한다고 생각했지. 역사도 검증할 수 있고 전통도 이어갈 수 있고 할아버지의 가설도 확인할 수 있으니 일석삼조잖아? 이 돌덩이는 가져온 지 2, 3일 정도 됐어. 마침 이 돌이 나타나기 전에 올해 축월절의 주제는 음식으로 정해졌고 어쩌면 이건 역시 하늘의 뜻일지도 몰라.
엄청난 사명감이네. 역시 각청이야.
괜찮아. 너희들 중요한 일 있는 거지? 난 신경 쓰지 마. 나는 그냥... 어? 잠깐만! 방법이 있어!
뭐야? 갑자기 시끄럽게.
각청! 그 조사 나도 따라가도 될까?
에? 하지만
조왕신에 대한 조사라면 요리랑 관련된 단서가 있을 수도 있잖아. 요리 대회에 쓸만한 영감을 줄 수도 있어. 제발 데려가주라. 뭐든 도울게.
그렇게 간절하다면 알았어.
정말 고마워. 각청 참 착해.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출발하자. 경책 산장에 고서가 많다던데 먼저 그쪽에 가서 알아보자고.
좋아, 우선 경책산장으로 가자.
좀 전에 네가 한 말엔 오류가 있어. 나도 매일 옥경대를 산책하고 리월항도 둘러본다고.
그냥 살찌는 게 싫어서 걷는 거잖아.
좀 전에 네가 한 말엔 오류. 좀 전에 네가 한 말에.